처럼 맹렬.
어? 이거 희성애목님 아니에요, 이거? 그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괴무지님이랑 듀오하던 희성애목님이잖아.
죄가 없다면 내가 맞겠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 팔 거 없지? 좋습니다. 경험치 먹었나요? Good.
퍼스트 블러드.
이거 나올 수 있겠어? 좀 지켜줍시다, 같이.
인생은 쓰러졌어.
끝.
빛의 분노를 느껴라.
나올 수 있을 것 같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도와주고. 반갑습니다. 나 못 가죠, 근데. 아, 나 그냥 이거 라인 태워야겠다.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강타 있으니까 이 레벨은 찍히거든요? 라인 태울 수 있으면 태울게요. 아, 근데 미니언 어그로 안 풀렸다. 그죠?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지.
근데 뭐 하나 먹었으면 굳이 뭐 레드 안 먹어도 되잖아. 되게 급하게 하네. 뭐하는 사람이죠, 저거? 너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top?
불꽃을 터뜨려주마. 심판을 받아라.
자, 고열 많이 빨았습니다. 샤코 고열. 어떻게 할 생각이지? top에다 텔 탔는데요, 이 사람? <laughs> 저렇게 한다고?
내 안의 어둠은 내가 밝히겠어.
근데 이거는 샤코가 만약에 더 손해 봤더라도 그냥 이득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clears throat> 방금 보였습니다. 카오스. 풀캠 들고 bottom 가는 거.
내 빛나는 별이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힝. 한 대 맞아야겠다, 이거는. 아파라.
인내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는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다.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초반에 되게 엄청 고생하는 매치로 알고 있거든요. 피오라 카밀이. 아, 피오라 케일이. 근데 바보라고 하기엔 저 사람 그마임. <laughs> 그래, 뭐 솔직히 말하면 바보 같긴 하다, 야.
신성한 불꽃은 두렵지 않다.
왜 그랬을까요?
불,
이러면 이번 웨이브 푸시하는 거 못 막지 않나?
불꽃이 널 치유하리. 준비?
오케이, 잘 참았다. 맞긴 했지만 <laughs> 피오라 텔도 없잖아, 그죠?
내가 바로 빛의 분노다.
뭐 너무 무난하게 레벨이 찍혀버리는데? 근데 이번에 카오스 밑동선이라서 조심 좀 해야 되긴 함.
학살 중입니다.
아, 좋다 좋다. 이게 챌린저 서폿이지.
이 세상은 오래가지 못해.
카오스 그냥 집 갔다가 bottom 또 뛰었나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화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잡긴 잡았네요.
타락한 자들 안녕.
무난하게 버스 타는 분위기긴 함. 여기 있다잉. 아이고, 카오스 그냥 인생 끝났다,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렐리아도 샤코 때문에 사일러스 압박하기 힘들어가지고 미드 좀 불편한 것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공삼일 돼버렸어. 경기도 카서스.
날 두려워하라.
슛. 당겨서 먹죠? 딱히 밀 필요가 없겠다. 아, 카오스 미드 달리는 것 같은데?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다.
<laughs> 야, 이렐리아 너무 슬프겠는데요? 아니, 누가 그러니까 트리스타나 라인에 갱을 가래.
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버스 지리네. <laughs>
불꽃을 터뜨려주마.
아, 오늘 왜 이렇게 팀운이 좋죠? 평소에 내 팀운이 아닌데? 이거 억바가 있을 때 빨리 금화를 찍어놔야 되는데
하던 길은 혼자 걸어야 해. 인내하라.
안 보여요?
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날 두려워하라.
오케이.
이번 웨이브에 밀어둘까? 파우스가 지금 mid 씨에스를 먹고 어디로 사라졌는지 못 봐가지고 그냥 빨리 밀게요.
난 멈추지 않아.
샤코 아래라서 딱히 막 세게 하고 싶지가 않다. bottom에서 씨에스 통제하고 있는데 안 나타나잖아. 저러면 게임 안 하거나 top 쪽 동선이거나 중 하나인데 미드네요.
회귀하는 자들에게만 미래가 있을 것이다.
<laughs> 뭐 이러냐?
불꽃이 널 치유하리.
하기 싫지. 나도 하기 싫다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제압 골드가 저쪽에. 저는 좀 더 그냥 파밍할까요?
적 더블 킬.
악이 도사리는 곳은 네 그 어디든
아이고, 나 집 안 갔는데. 라인 걸어두고 계속 파밍합시다. 이게 잘하면은 솔킬각도 볼 수 있긴 한데 굳이 뭐 그렇게 급하지가 않아가지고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
안전하게 그냥 파밍할게요.
온전히 비상하리라. 정화의 불꽃이다.
마나 진짜 개 아까운데 해야 돼. 치고 있다 지금. 아이고, 늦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고통?
오, 서로 못 맞았다.
날 나약하게 만든 그 감정이 아닐까.
아이고. <clears throat>
인내하라.
근데 뭐 bottom에서 너무 크게 터져가지고 지금 그냥 무난하게 파밍만 하면 이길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완벽한 인간이지. 난 인간이 아니야.
bottom으로 꺼지라고 하시네요, 형님들이. <laughs> 가라는데 가야지 뭐 어떡해.
환상의 왕국이 기다.
국인님이라고, 국인일일이라고 그 케일 장인분이 계세요. 제가 그분 방송을 되게 자주 보는데 첫 템으로 분칼 가시더라고요. 분칼. 분칼이 되게 좋은 템인 건 맞거든? 근데 나는 이 이속이 더 중요한 것 같아. 나는 무빙을 잘 못하겠어서.
정의를 위해서라면 대가라도 치르리.
자, 과연 상대 bottom은 어디로 갈 것인가? 어, 깔끔하다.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드로 갔네요. 안 하는 거지 저거는.
날 두려워하라. 변명 따윈 필요 없어.
내가 이기지 않나 이거?
행동으로 보여주지.
너 궁 없잖아. 너 왜 궁 있는 척해 이 자식아. 쫄았네. <laughs> 오케이.
나의 길, 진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사실 뭐 사일러스랑 알리스타 뽑는데, 아 뭐냐, 스웨인이랑 알리스타 뽑는데 밴 안 한 것부터가 그러니까 느낌이 쎄하죠?
불꽃이 널 치유하리. 불꽃이 진실을 드러내.
그래도 죽긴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거지? 그마큐인데 왜 이렇게, 아니 뭐 이렐리안 그럴 수 있지.
떳떳하게 심판을 받아라.
음.
정화의 불꽃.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성한 불꽃이다.
왜 걸었을까요? 안 죽지 않나 이거? 약간 던지나 보다. 할맛 안 나지 사실.
불꽃을 터뜨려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풍멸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리.
아이고, 아 미안. <laughs>
불꽃이 널 치유하리.
아무 생각 없이 먹어버렸네.
네가 내 검을 인도하기를.
텔 타야 되나? 타기가 싫냐? 어차피 한 칸 뜯길 텐데 뜯겨봤자 라인이 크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오늘 팀은 진짜 좋다, 그죠? 보통은 제가 피오라 입장인데 오늘따라 팀운이 좋네.
나는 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정화할.
팀은 좋을 때 빠딱빠딱 해가지고 올려놔야 돼요, 그죠?
정의의 불꽃은 어둠을 몰아낼 것.
어, 공수 빠른 거 봐. 마음에 든다.
정화의 불꽃이다.
<clears throat> 팀운이 왜 이렇게 좋지?
나는 더운 강해질 뿐이다.
더 들어가긴 좀 애매해, 나도. 아마 피오라 집 갔을 텐데 안 갔네?
불꽃이 널 치유하리.
빨리 밀고 사라집시다. 카오스가 블루를 안 먹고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 있을 것 같아.
영겁의 시간을 살면 거짓은 먼지가 되어 사라지고 진실만 남아.
강타 빠졌어요? 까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그마큐길래 좀 긴장을 좀 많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피오라가 일 레벨에 저걸 왜 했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그리고 <laughs> 카오스가 게임 안 하니까.
정화의 불꽃이다.
신발 없는 사람 손.
부정한 자들을 모두 불태우리라.
텔 있어. 봐줄게. 음. 더 밀긴 좀 부담스럽고요, 저도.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대충 이렇게 뭐 마무리 되는 분위기인데? 이것만 아니면 돼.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괜히 내가 죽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좀 큰데요? 많이 큰데? 나 이거 마체도 안 나온 상태로 이렇게 된 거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빛은 꺼지지 않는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Bottom 가야겠다. Top은 줍시다.
정화의 불꽃.
주고 파밍해. 좀 손해 많이 본 거 맞는데 사실 뭐 구도가 바뀌는 건 아니라서.
세상은 불의로 곪아가고 있어. 곪은 상처 내가 도려내야 해.
아까랑 지금이랑 다 똑같아요. 둘 다 그냥 지키면 돼.
불꽃이 널 치유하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지키면서 그냥 천천히 파밍만 봐도 할만하다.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그죠? 이제 이거 이렐리아가 아마 bottom으로 올 텐데 잘 해봅시다. 이렐 입장에서도 이거를 싸우기가 좀 그래. 샤코 위치를 상대가 모를 거거든.
인내하라.
Bottom을 두 명이 오네요?
빛의 분노를 느껴라. 빛 앞에 무릎 꿇어라.
나 귀환 한번 하고 오자.
사랑. 안녕.
근데 카오스 십일 레벨인 거 별로 안 무서워. 케일이 더 잘 커가지고.
정화의 불.
Towering 좀 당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제 타워가 밀리진 않으니까 이거 더 못 밀어요 이거. <clears throat> 그죠? 그냥 뭐 무난한데? 막 그렇게 막 못 이길 정도는 아니야.
내 검은 곧 정의다.
이렇게 화났어 노티라. <laughs>
영원히 불타오르지.
오케이, 먹었고요.
불꽃을 터뜨렸으마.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그냥 뭐 이쪽 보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초시계.
불꽃
mid push 라인 한번 잡아주긴 해야 돼요, 저희도.
정의의 이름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넌 선택받았다.
뾰. 이게 최선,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로
top 어떻게 됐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지? 음. 릴이 완전 풀 컨디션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약간 비벼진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할만하다, 그죠? 이거 밀다가 죽을 수도 있음.
하찮은 존재 같으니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집 가야겠다.
환상의 왕국이 기다리리.
아, 이거 크라켄 가고 싶은데.
불꽃
텔을 타지 말죠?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더 큰 힘을 주셔.
<laughs> 타지 말고 그냥 top으로 가자, 나는.
필면의 나약함을 뛰어넘게 하소서.
얘 탈진도 없음. 이러면 카오스는 이거를 못 뺏으러 오는 정글이라서 그냥 top 가서 라인 받아먹고 그런 식으로.
정화의 불꽃이다. 내 힘이 널 구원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라따라라라라.
불꽃이 널 치유하리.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안 치고 있네. 왜 안 치지?
날 두려워하라. 정화의 불꽃이다. 빛과 영광이여.
흠. 이거 노틸러스 근처에 있으니까 올 수 있거든요? 한번 세게 해보자.
불꽃이 널 치유하리.
왜 빼? 난 뭐 오는 거 못 봤는데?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이 라인 밀어두고 압박하죠? 아래 있어가지고.
정화의 꽃이다.
아니, 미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미드 막힌 막아야 돼요.
내면의 어둠을 몰아내고 영광의 날개를. 불꽃이 널 치유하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우, 시간 좀 끌었는데 어떻게 되나요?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락한 자의
학살 중입니다.
그냥 top 밀게요, 계속.
적 더블 킬.
인내하라.
미드 어차피 못 막으니까.
타락한 자들이여.
이걸 어떻게 더 밀어? 또 못 밈. 점멸이 빠져가지고 밀 수가 없음.
정화의 불꽃이다.
그냥 뭐 천천히 볼만해. 이게 지금 약간 우리가 못 싸워서 그런 거지 방금. 그러니까 이니시가 이 bottom 듀오한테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렐리아, 피오라, 카오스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들한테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스웨인이랑 알리스타가 들어오게 만들고 그거를 사일러스가 중간에 막아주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 싸웠으니까 이렇게 된 거고, 그냥 한타 제대로 하면 우리가 더 좋아 보이는, 좋아 보이는데?
불꽃이 널 치유하리. 아기를 품은 자들이나 빛을 두려워하리.
<clears throat> 물론 한 사 분 뒤에 점멸이 빠져가지고
불꽃을 터뜨려주마. 악의 무리는 불태워야 하는 법.
이러고 그냥 두꺼비 술, 슬슬 치면서 눈치를 좀 볼까요? 나도 사이드 더 밀긴 좀 부담스럽다. 어차피 라인 바뀌는 것 같은데?
날 두려워하라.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정화의 불꽃이다.
하자고? 해야겠다 이거는. 금방 먹어요 카오스라서 상대. 그러니까 카오스, 상대가 카오스라서 리스크가 없음. 왜 평타를 안 때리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맛있다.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알라,
제가 감? 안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마무리.
오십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죄는 네가 알렸다.
<clears throat> 이렇게 싸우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스웨인을 포커싱은, 포커싱을 하면 안 돼.
불꽃이 널 치유하리.
상대가 케일이나 뭐 트리스타나 이런 애들을 물러 들어오게 만들어야지 좋은 조합이지.
죄악을 태운 불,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정의의 불꽃을 목도하라.
Good. 야, 이거 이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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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어, 이러면 괜찮죠 구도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정화의 불꽃이다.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물러 들어가는 조합이 아니라 상대가 뭐 우리한테 이것저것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야지 구도가 좋습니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몸속에 맞.
전장의 지배자.
잡는 분위기인데? 끝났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꽃이 널 치유하리.
샤코야 미안하다. <laughs> 미안. 그래 샤코야, 내가 안 가려고 안 간 건 아닌데, 안 가려고 안 간 거 맞는데 안 가는 게 맞잖아. 너도 알지?